우리 P 장로님과 L 집사님 다 누군지 모르시죠? 전 누군지 모르겠어요. 네. <laughs> 아무리 생각해도 어, 누군지 모르겠어요. 네. 자, 두 번째 사연은 우리 멀리 둔산마을에서 최성현 장로님께서 보내주셨는데, 우리 장로님들께서 문학에 이렇게 소년, 문학 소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. 뭘 보내주셨냐면 시를 보내주셨어요. 어, 이제 시인데 제가 한번 이렇게 살짝 보여드릴게요. 네. 시를 한번 네, 낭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목 세종행복교회 새벽 기도 시간. 교회 가족 하루의 첫 시간, 귀한 생명 주셨으니 하나 둘씩 기쁘게 향연의 제단에 모인다. 찬양이 흐르고 말씀의 상이 차려지고 빙 둘러 쭉 앉아 말씀의 숟가락 올려 열 줄씩 성경 말씀 돌려 읽으니 주 안에서 한 식구이여라. 어두운 세상 성령께서 비추시는 빗줄기가 성경에 놓이니 일용할 주의 교훈이 빛난다. 이 등불 의지하여 험한 길 나아가리라. 말씀의 힘을 얻어 사막과 같은 길이어도 힘차게 걸어가는 낙타와도 같아여라. 작은 만나씨 주의 말씀 한 구절 한 구절 조심스레 말씀 집어 주머니에 담아 먹으니 꿀보다도 더 달구나. 무엇에게 이 시간 양보할 수 있으랴? 성령 감화 물이 되어 넘쳐 흐르니 이것이 바로 물된 동산이요 물 끊어지지 않는 샘 같아여라. 창조주께 드리는 간언의 목소리, 농후한 기도의 향이 되어 풍성히 하늘로 올라가니 내 믿음이 크도다. 내 소원대로 되리라. 응답 약속 감사드린다. 새벽 제단 참으로 큰 기쁨이여라. 멋있죠? <laughs> 네, 장로님 신청곡 듣겠습니다.
그 곡 입혀가지고 찬미가 만들어야 되겠는데.
그 한량없는 사랑 자비로운 주님 나를 위해 베푸신 알 수 없는 은혜 나 살아있는 동안 주를 의지하며 할 수 있는 대로 감사하며 살리 세상의 헛된 꿈 다 버리고 하늘 위에 주의 나라 이를 그날 그때까지 오직 말씀 안에 거하리. 나 살아있는 동안 주를 의지하며 할 수 있는 대로 감사하며 살리. 때론 잘못도 하고 어려움 닥칠 때 주께 모두 털어놓고 기도로 아뢰면 잠자비하신 주님 불쌍히 여기사 바로 세우시니 감사뿐이로다. 세상의 헛된 꿈 다 버리고 하늘 위에 주의 나라 이를 그날 그때까지 오직 말씀 안에 거하리. 나 살아있는 동안 주를 의지하며 할 수 있는 대로 감사하며 살리. 세상의 헛된 꿈 다 버리고 하늘 위에 주의 나라 이를 그날 그때까지 오직 말씀 안에 거하리. 나 살아있는 동안 주를 의지하며 할 수 있는 대로 감사하며 살리. 감사하며 살리. 감사하며 살리.
네, 최 장로님이랑 저랑 같은 취미가 있어요. 아시죠? 꽃사진 찍는 거. 이제 제 핸드폰에도 애들 얼굴도 없고 꽃사진만 이제 오조 오천 장, 그죠? <laughs> 그래서 이 장로님이랑 가끔 사진 주고받고 하거든요. 어, 근데 이렇게 멋진 꽃 배경이 들어간 노래 선곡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